창세기에 관한 얘기를 짧게 잠깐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창세기 일 장 일 절, 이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가 창세기를 나눌 때 그분들하고 항상 하는 손동작이 있어요. 자, 우선 창세기 일 장을 펴놓으시고 창세기 일 장 일 절 그러면 태초에 하나님이 우주, 공간을 만드시고 그리고 땅을 만드시고 마지막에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이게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한 순서가 되겠어요. 이게 제일 처음에 뭐가 시작했다고요? 시간, 시간의 시작, 시간이 시작된 것이죠. 물질 세계의 시간이죠. 그리고 실제적 물질 세계로 창조된 첫 번째가 뭐냐면 공간. 공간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두 번째 땅을 창조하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사람을 창조하셨다. 이번에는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 자, 자막이 미리 준비 안 됐기 때문에 이제 제가 이렇게 여러분에게 이야기하는 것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에 보면 어떤 내용이 써 있냐 하면 이런 내용이 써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제 마지막으로 사람들을 심판하시는 거예요. 하얀 보좌 위에 앉으셔서 심판하신다. 그래서 일명 하얀 보좌, 하얀 의자, 백보좌, 이렇게 백보좌 심판이다. 왜 하얀색이라고 말했을까? 그것은 의로우신, 한쪽으로 기우는 게 없으신 하나님의 심판을 말하려고 백보좌 심판. 이때 모든 사람들이 사라지는 거예요. 지구상에서. 천국에 가든 지옥에 가든. 사람이 사라지고 나니까 갑자기 뭐가 사라졌냐면 땅이 사라져요. 땅이 사라지고 나니까 또 갑자기 뭐가 사라지냐면 하늘이 사라져요. 자, 제가 해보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태초에 하나님이 공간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땅을 창조하셨어요. 마지막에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 모든 것은 누굴 위해 만드신 거다? 마지막에 만드신 사람을 위해서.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 하나님의 백보좌 심판에서 사람이 사라지고 나니까 뭐가 할 일이 없어요.
땅이 사라지죠. 땅이 사라지니까 뭐가 필요 없어? 공간. 그래서 공간이 사라질 때 이번엔 반대로 이렇게 사라지는 것으로. 그죠? 열릴 때는 이렇게 열리는 것으로. 자, 두 가지를 한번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무엇을, 하나님이 하면 저는 원래 그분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이, 이렇게 하나님. 태초에 하나님이 공간을 창조하시고 그 다음에 땅을 창조하시고 마지막에 사람을 만드셨어요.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 하나님이 사람을 심판하니까 사라졌겠죠. 사람이 사라지고 나니까 땅이 쓸모가 없잖아요. 땅이 사라지고 땅이 사라지니까 공간이 사라지고. 아멘. 아, 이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또 하나 성경 전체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 그 다음에 창세기 삼 장 육 절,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그 다음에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이 구절이 성경 전체 하나님이 사람을 향하신 계획과 결과를 다 보여주는 핵심적인 구절의 내용이다 생각이 되어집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오케이? 요걸 이제 손 동작으로 이어서 해보는 겁니다. 시작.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됐다. 이게 뭐라고요? 사람이 살았다. 사람이 살았다는 게 뭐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혹시 창세기 삼 장 육 절을 찾으셨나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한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그러니까 결론으로 한마디로 보면 뭐라고 말할 수 있어요? 사람이 선악과를 먹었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요걸 제가 손으로 표현해 볼게요. 창세기 이 장 칠 절부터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에 불어놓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됐다. 사람이 살았다. 이것은 무슨 뜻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이 사람에게 말하는 거야. 선악과 먹지 마. 먹으면 죽는다.
그래서 선악과를 먹었어요. 어머나. 먹으면 죽는다 그랬는데. 근데 선악과를 먹고 났는데 아담과 하와가 눈을 멀뚱멀뚱 뜨고 결혼하고 애들 낳고 거의 한 천년을 살았어. 근데 하나님은 뭐라 그랬죠? 먹으면 죽는다. 근데 선악과를 먹은 아담과 하와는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그럼 누가 틀린 거야? 하나님 말이 틀려. 하나님 뭐라 그러는데 먹으면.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죽어야 되는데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잖아. 그죠? 그래서 그 안 죽어 있는 아담과 하와의 모습이 죽은 거다. 왜? 누구 말이 맞아야 되니까. 어, 하나님 말씀이 맞아야 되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려고 하는 선악과를 먹으면 죽는다. 즉 하나님을 거절하면 죽는다. 이 얘기거든요. 그럼 하나님은 어떤 죽음을 말하려고 그러는 거냐? 성경에는 두 가지 죽음이 있어요. 하나는 영과 육이 분리되는, 영혼과 육체가 분리되는 이런 죽음이 있죠. 사람들은 다 죽잖아요. 영혼과 육체가 분리되는 거죠. 그런 죽음이 있고, 또 하나는 뭐냐? 하나님의 영과 사람의 영이 분리가 되는, 즉 하나님이 없는 사람. 그 사람은 움직이긴 움직이는데 영이 죽은 거예요. 지옥 가는 사람이죠. 그걸 또 죽음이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어, 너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 하나님 뜻대로 안 살고 네 맘대로 살면 너는 죽는 거야. 그때 말하는 죽는 게 목숨이 끊어지는 죽음을 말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뭘 말하는 거다? 하나님과 분리, 떨어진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 사람은 하나님이 생명인데 하나님을 떠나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살기는 사는데 죽은 거. 그래서 지옥 간다. 자, 요걸 이제 그림으로 표현해 볼게요. 창세기 이 장 칠 절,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됐다. 하나님과 함께한 사람이 됐다. 요 사람에게 말하는 거야. 선악과 먹으면 죽어? 근데 창세기 삼 장 육 절에 선악과를 따먹었어. 그럼 손은 어떻게 변해야 돼? 선악과를 따먹었다? 하나님을 떠났다. 그죠? 이 사람은 하나님이 계셔 안 계셔? 안 계시지. 그럼 하나님의 생명이니까 생명이 있어 없어? 없죠. 죽은 거다. 지옥 가는 사람이죠. 죄인이요, 악인이요, 죽은 자다. Understand? 이번에는 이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기자. 이걸 손동작으로 해볼게요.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야. 하나님이 없는 사람, 그래서 영적으로 죽은 사람, 지옥 가는 사람, 죄인, 이런 거죠.
이때 보세요. 이러면 이, 이 사람이 이러고 있다가 하나님이 없이 있다가 늙어 죽으면 어디 가는 거예요? 지옥 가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은 불쌍히 여기시는 거예요. 그래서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즉 너 바깥에 서서, 네 마음 바깥에 서서 문을 두드리노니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너에게로 들어가 나와 함께 어떻게 된다? 산다. Understand? 오, 그죠? 자, 한번 이 장 칠 절, 창세기 이 장 칠 절, 창세기 삼 장 육 절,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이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아니, 흔드는 거 아니야. 이때는 그냥 일방적으로 들어오시는 거야. 문 두드리고 내가 열면 들어오는 게 아니라 그냥 쑥 들어와 버리신. 그렇죠. 아담과 하와는 몰랐어. 일어나 보니까 하나님이 함께, 그죠? 이렇게 됐죠. 그래서 사람이 뭐가 됐다? 하나님과 함께한 사람, 생명, 영이 살았다. 이렇게 되는 거겠죠. 창세기 삼 장 육 절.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를 먹죠. 즉 하나님을 거절하고 내 마음대로 살겠다. 하나님을 떠난 거죠. 이거는 하나님은 가만히 계셔야 돼. 누가 떠난 거야? 하나님이 떠난 거야? 내가 떠난 거야? 어, 내가 배반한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사람은 뭐가 됐어? 뭘 잃어버렸어? 생명을 잃어버렸죠. 죽은 자가 된 거죠. 이러고 이제 늙어 죽으면 어떻게 돼? 지옥 가는 거죠. 어, 그죠? 이게 창세기 삼 장 육 절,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근데 하나님이 내가 너무 불쌍한 거야. 나를 사랑하시니까. 그렇죠. 이거 잘, 잘 봐, 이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내 마음의 문을 두드리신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즉 내가, 아, 나는 하나님이 필요해. 나는 하나님을 떠난 죄인이야. 난 죽은 자야. 생명 되시는 예수님을 받아들일 거야. 하면서 어떻게? 문을 열면 들어와서 다시 하나님과 함께한 생명. 이게 육십육 권 성경 전체. 이걸 제가요, 신학생들하고 또 목사님들하고 애기들하고 해봐도 다 통해. 너무 쉽고 재밌게. 저는 표현을 잘 못해서 그러는데 표현을 잘 하시는 분들은 너무너무 그죠. 일터에서 한번 잠깐 쉬는 시간이 있으면 한번 해보세요. 내가 잠깐 여러분에게 내가 재밌는 동작 하나 얘기해 줄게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 창세기 이 장 칠 절, 창세기 삼 장 육 절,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전체 동작을 한번 쭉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성경 구절이 기억나면 입으로 중얼중얼거리면서 하셔도 됩니다. 자, 준비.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태초에 하나님이 세상 우주를 만드시고 그리고 땅을 만드셨어요. 마지막에 사람을 만드셨죠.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 하나님이 사람을 심판하셨어요. 그러니 땅이 사라지더라고요. 그러더니 하늘도 사라졌어요. 창세기 이 장 칠 절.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 그냥 집어넣는 거예요. 그죠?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하나님과 생명이 되었다. 그죠? 살아있는 사람, 하나님과 함께한 사람이죠. 맞습니까? 하나님이 들어가기 전에 이 사람은 살아있었어요. 숨을 쉬는 사람이죠. 근데 뭐가 없어? 영원한 생명이 없죠. 영원한 생명은 누구만 있으니까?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이 들어와 주시는 거죠. 사람은 영원히 살 수 있는 사람이 된 거예요. 그런데 사람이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 싫어요. 내 마음대로 살 거예요. 뭐 내가 먹고 싶으면 먹고 안 먹으면 안 먹지 뭐. 내가 왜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돼요? 내 마음대로 살 거예요. 창세기 삼 장 육 절 사람이 선악과를 먹는 거, 하나님을 떠나는 거죠. 맞습니까? 자, 떠났어요. 이 사람은 움직이지만 죽은 자가, 지옥 가는 자가 된 거죠. 영생이 없는 자가, 죄인이요 시체요. 그죠? 그래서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불쌍한 거야. 사랑하는 자가 지금 지옥 가게 생겼잖아. 그래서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 사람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뭐 하는 거야? 찾아오셔서 문을 두드리신다. 이거는요, 구원만이 아니라 성숙, 모든 신앙에서 항상 두드리셔. 인격적으로 하시기 때문에. 그죠? 나와 함께 할래요? 그죠? 내가 책임져 줄게. 나를 의지해요. 너무 놀랍죠. 그죠? 그때 싫어요. 이런 사람은 여전히 뭐야? 죽은 자가 되는 것이고. 맞아요. 예수님이 필요해요. 문을 열면 들어오셔서 어떻게 한다? 예, 함께하며 주도하는 삶이 되겠죠. 아멘. 이게 성경 전체의 이야기입니다.